내 공, 내 공중에 파라 재우는 거 녹화했다 했다. 거기까지 날라다닌 거 재웠다.
계획대로 움직여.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.
아씨, 서열정리 당하고 존나 새끼야 내만 보러 오네.
파라 나올라나?
파라 방금 솔저 바로 바꿨거든 마지막에.
엔질거리지 말고.
겐지가
나올지 모르겠다.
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。
기동성 있는 게
알겠다. 파라가 내 안에 처발리고 솔저로 내렸단 말이야 마지막에.
만약에 하나 이번 판 물리면 루시오 했지 차라리.
아, 안 해도 된다.
어.
별로 안 물린다.
밑에 밑에 가자. 밑에 먼저 먹자.
이거 뺏길 수도 있다 이거.
아, 여기 구간에 손보라 안 나온다.
맞다. 탑, 탑,
포탑 있대. 오른쪽 아이가.
깼다, 깼다.
파라 있는데?
파라 오른쪽, 오른쪽 야, 이
야, 솜브라 도망가면 어떻게 같이 싸워야지.
이거
아, 파라
파라 파라 반.
파라 자꾸 서열정리 당하고 당하고 있었네. 뭐냐, 파라 좀 잡아.
피 바뀌었다.
아, 포탑 쪽 누가 좀 책임지고 봐줘 좀. 아, 내가 내가 못 뛰겠다.
야, 내 이엠피, 이엠피.
포탑 때려.
그래시, 그래시 컷, 그래시.
소저님이 메르시만 봐줘요. 파라는 내가 딸 테니까.
그래시 컷이다, 가자.
파라 오른쪽.
전방에 포탑 조심하십시오.
하나.
나이스. 나이스 컷.
거점 점령 중. 걱정 마. 이런 건 껌이지.
오른쪽 구석에 온 하나랑.
동시 처치.
파라
잡자, 파라 잡자.
잡아라, 잡아라, 파라 잡아라. 메르시가 없어. 파라 궁 있다.
야, 오늘, 야, 어, 야, 쏜다.
치료 실시.
두번 오기, 이거 두번, 두번 오겠다, 두번.
어, 왜 죽는데?
거점, 거점 포탑.
이리 와서 치료받아.
모두 내게 합류해라.
안에 토르비욘 잡자.
전방에 포탑 조심하십시오.
아, 나 이 새끼 싸우고 가네.
어디 갔노?
적 포탑 제거.
토르비욘 개피. 잡아라.
앞에 적포탑이야.
야, 자리야 궁 있는 것 같은데.
거점 뚫렸어. 어서 해결하자고.
이제 올라갈라고.
야, 우리 팀 한 명 간다. 아!
저거 못 살린다.
오른쪽, 오른쪽. 야, 윈스턴 좋아, 거점.
거점이 공격받고 있다.
오른쪽 좋다. 하나 또 졌다, 잡아라. 돈 없네.
모두 거점으로 이동하십시오.
여기 저 포탑이 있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되나, 되나, 공 되나.
어, 가자.
한 번에 가자.
아, 씨발.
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이라네.
야, 송 하나 재워서 잡아.
금방 올게.
디바 없어, 디바 없어.
다시.
자리야, 힐 밴.
자리 힐 밴.
하나 컷.
자리야.
정면 파르시.
거점 점령 걱정 마.
윈스턴 거점으로 와.
이런 건 껌이지.
토르비욘 잔다, 오른쪽.
토르비욘 죽인다 내가.
파라 또 온다. 파라 내만 본다.
아니, 하나 계속 짜증을 왜 자꾸 쳐?
다시 우리가 어차피 다 거의 다 먹었다.
공 있는 사람, 아니, 공 있는 사람. 겐지, 겐지 얼마?
떴다.
포탑 깨다, 포탑 깼다, 바로 가라.
맞아요.
콩키오 미세테미로.
하나 더 있네.
하나 오른쪽, 하나 오른쪽.
포탑이다.
하나 왼쪽, 다시. 파라 해킹, 파라 해킹. 파라 해킹이다, 파라 해킹이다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훨씬 낫고.
다들 정신을 못 차리노. 잘하다가.
다시 한번 싸워볼까?
밑에 heal pack 먹으면서 하세요.
아니야, 뒤에서 한번 가자.
비벼 비벼.
훨씬 낫고.
마지막 기회다, 이거.
뒤에 디바, 뒤에 디바.
나 힐 좀. 야, 메르시 잘랐다. 이건 먹어야 된다.
하나 지웠다. 하나 더.
네, 하나다.
다시 전장으로.
탑이 있노, 여기.
우리 디바 공 있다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 영웅이여,
하나 힐 밴 한 대.
패배.
점수 이 대 일.
물은 탄산수로 하시겠습니까?
그냥 솔저 주세요. 제가 솔저 할게요.
내 이름은 맥크리.
그냥 둔피 하세요. 둔피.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.
하던 거 해. 하던 거.
제 다가왔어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여기는 둔피.
저쪽 하나 힐 아예 못 했는데 계속 계속 잡았는데.
아씨, 포탄만 깨주면 되는데 그걸 못 깨네.
사, 삼, 이, 일. 사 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퐁퐁 퐁퐁. 가쪽으로 말고 퐁퐁 안쪽으로. 오케이? 가쪽으로 너무 떨어진다. 루시한테.
너무 적극적으로 싸우지 마. 지금 필요 없어. 루시 없어. 빨리 한번
바로 오는 게 하노.
메르시 잡았다.
네, 먹었다.
파라 잡다, 파라 잡다. 파라 또 내만 보네.
파라 개피. 파라 개피네.
파라 한 대, 파라 한 대. 개실피.
엄살 부리지 마.
파라 개실피네.
파라 어디?
디바 잡아, 디바.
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
거점.
조용히.
파라 지웠다. 디바 지웠다, 디바 지웠다. 서있다.
이 층 간다.
먹으면 먹으면 유리하대.
치료 실시.
이 층 가면 되겠네.
리퍼 나왔다.
저 누구죠 앞에? 이상한 짓거리 하고 있노?
파라, 파라 힐 밴.
파라
어, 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 힐 밴, 메르시 힐 밴.
리퍼 뒤.
리퍼 어디? 리퍼, 야, 점프, 점프. 이 층, 이 층, 이 층 다리야. 자기 방에 빠짐. 디바도 온다.
디바.
모두 나한테 모여. 저기 거점을 점령한다.
자리야. 자리야 거점. 자리야 반, 자리야. 나이스 컷.
하나 개피. 저 앞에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야, 파라가 내가 보는데 못 이겨.
목표를 포착했다.
아 씨발 또 잡다. 알아 알아 우리 쪽 앞에.
디바를 먼저 깨, 디바를. 빼고 빼고.
그래, 공 뺐다.
다시 일어날 테니.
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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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.
파라 한 대.
빼라 씨.
세 명 죽었다, 빼라. 어차피 좀 잡아줘.
와서 목 좀 죽여라.
파라 개피.
아, 개핀데 아까부터. 뭐라, 윈스턴 그냥.
가면 된다.
나 힐 한번, 솔저 힐 한번 가자.
우리 돈다, 여기. 리퍼. 리퍼 개피.
리퍼 잡자. 리퍼 잡고 가자.
잡아야 된다.
가자.
그냥 가면 된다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아, 씨발, 뭐, 거기 있노, 아. 프로피야, 그냥.
리퍼 봐.
아, 자꾸 휘둘리지 마. 잡을 거 확실히 잡고 가.
Back back back.
개피인데 무리하지 마, 좀.
다시 빼. 다시 빼. 다시 빼.
아, 쓰러뜨려봐라. 다시 일어날 테니.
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. 돌격!
리퍼 또 도네. 리퍼 또 도네.
좋은 거 잡고 가면 돼.
리퍼 잡고 가자.
리퍼 망령아 빠졌다. 망령아 빠졌다.
리퍼만 잡고 가면 되잖아.
망령아 빠졌다.
파라 내 야구리에 빡쳐가지고 지금 존나 흥분했다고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그 노란데, 앞에.
파라 뒤돈다.
솔저 케어해라. 솔저.
우리 다 떨어져 있다.
하나 없어.
목표를 포착했다.
메르시 컷.
자, 힐 좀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오케이, 우리가 먹었다. 거점 밟아라.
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거점 밟으면서. 자, 디바.
디바 개피.
좋아, 힐 밴.
리퍼 계속 뒤, 뒤돈다.
시스템 정상 작동 중.
아, 파라 이 새끼가 메르시 달고 있어. 개빡세졌네. 빡인데.
게임 시작.
온다.
파라 지웠다.
빼라 빼라 빼라. 이 층에서 떨어져라 그냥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파라 컷.
파라 컷.
저기 저기 poking한 놈 없다. 자리야 자리야 내려왔네.
자리야 떨어져, 자리야 떨어졌네. 자리야 주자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자리야 잡아.
제 위치에서 음료수 받아가라.
파라 떴다.
파라 불 떴다.
파라 어디? 파라 옥상에 있네, 여기.
리퍼. 정면 리퍼.
파라 컷.
파라 컷. 컷. 리퍼 개피. 리퍼 잡아야지.
확인, 리퍼 확인.
출격 준비.
이리 오지 마음껏 마셔.
야, 야, 내 잔다, 하나 잔다, 하나 잔다. 우리 팀 하나 잔다. 하나 잔다, 봐라. 안 오나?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너부터 살려야지. 아나 안 살리면 뭐해?
끝나.
못 썼잖아.
진짜 뭐하는지 알 수가 없다.
점수 이 대 이.
니 케어 할 수 있는 사람이 내가 케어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디바가 케어해줘야지.
다시 한번 싸워볼까?
사람 디바 할 줄 모르네.
겐지가 함께한다.
님 아나 할래요? 아나? 디바님 아나 할래요?
오, 사, 삼, 이, 일.
케어 위주로 하세요. 딜 쳐넣을 생각하지 말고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예? 알겠습니까?
이건 젠야타 살리면 이긴다.
이걸 좀 한 번만 했는데 그 한 번이 존나 컸다.
디바 뭐.
내 돌아가게 해줘. 리퍼 뒤! 리퍼 뒤!
이래, 이래서 디바가 뒤에 있어야 된다니까. 하늘에 나오지 않고.
디바 앞에 터지기 바쁘잖아 지금.
터지면 끝이다, 이거.
그러니까 파라 야구를 존나 터졌는데 파라가 내 잡으면
나 힐 좀! 솔저 뒤에 힐! 아.
힐 밴 넣어서 먹었어.
와서 목 좀 죽여.
아, 나 이거 이거 그냥 바로 배그하러 간다.
이거 내가 적이라 없잖아.
저거 지겠다, 이거.
디바 앞에 쳐 나대지 말고 그냥 뒤에 쳐 있으라고.
여기서 한잔해.
힐.
목표를 포착했다.
자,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된다.
메르시 먼저 잘라.
쏠 쳤다.
뒤에 막아서 내가 지금 뒤져서 이렇게 힘든 게 아니잖아.
층 먹어라, 이 층.
리퍼 돈다.
가는
리퍼 돈다. 리퍼 리퍼 거점. 어, 짤.
응급처치 완료.
윈서, 윈서, 윈서. 윈서 개피, 윈서 개피 여기.
치료받아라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라인 해라, 그냥, 윈서니.
아, 나도 이제 즐겁고.
그게 문제가 아니다.
다리야라도.
이게도 왜 처발리고 있노? 아.
솔저기. 야, 디바를 먼저 깨든가 파라를 먼저 죽이든가 하자.
이거, 이거 부좋아.
얘가 하나도 안 된다 이거.
궁극기 충전 중이다.
디리퍼. 잡아야 돼.
야, 뒤에서 뭐하노?
가자.
가자.
누군가를 해야 할 일이.
디바, 그 다음 디바, 그 다음 디바, 디바, 씨발.
이거 부좋아, 이거 부좋아, 부좋아다.
하나가 하나 존나 보네 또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아, 매트릭스로 케어까지 하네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아, 끝나기 전까지 끝난 게 아니야.
내면의 힘을 최대 출력.
하나 힐 밴.
목표를 포착했다.
들어가야지. 파라 캐리했네, 이건.
음, 쓰러뜨려봐라. 다시 일어날 테니.
야, 이 씨발 디바 새끼야. 니네 씨발 이, 이 점대 디바가 사람이가 이 개새끼야. 요즘에 씨발 오 점대 디바가 존나 많은데.
최고의 플레이.
이 빙신 새끼야. 마 씨발 디바 못하면 씨발 루시우나 하든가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새끼야, 저 새끼 딜 봐라. 내보다 씨발 많이 했는지 새끼야. 딜 쳐보고 하리 개새끼야. 미친 새끼 저거 씨.